대구체육관입니다. 자, 1쿼터는 이제 KCC가 오리온스에게 한 점, 28대 27 한 점 앞선 채 마쳤습니다. 그러나 민랜드가 이제 파울이 3개라는 것이 KCC 입장에서는 걸리는데요.
그렇죠. 아, 개인 반칙이 3개로서 나가지 않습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조성원, 추승균 선수가 착실하게 득점했기 때문에 올해 1라운드 1쿼터는 한 점을 앞선 채로 끝낼 수가 있었어요.
네. 네, 1쿼터의 주요 장면입니다. 김병철 선수가 베이스라인 끝선 돌아 들어가면서 슛 성공. 그리고 조성원 선수 이 석점이 좋았어요.
그렇습니다. 이어서 연속 득점을 했죠. 이번엔 돌파로서 득점을 하는 조성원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5점을 연속 득점했고, 자, 외곽에서 존슨의 석점 슛. 그러자 바로 이제 KCC 스템핀이죠.
그렇습니다.
스템핀이 석점으로 응수를 했습니다.
자, 이번엔 돌파로서 득점하는 존슨이죠.
네. 그리고 추승균 선수의 1대1인데요.
네, post up 능력이 상당히 좋아진 추승균 선수예요.
네. 자, 그리고 스템핀이
완전 노막 찬스였어요.
자, 반대쪽으로 패스를 잘 줬고요. 김승현이
직접 3점슛을 던지는데요.
이제
1쿼터에 2개의 3점슛을 성공시키는 김승현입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28대 27 한 점 KCC가 앞서 있습니다. 자, 뒤져 있는 오리온스의 공격으로 2쿼터가 시작됐습니다. 김병철 골밑 그대로 골밑 슛 들어갑니다.
Tip-in shot입니다. 네.
김병철의 2점. 이제 바로 이 경기가 2라운드 첫 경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1라운드에서는 오리온스가 2위 6승 3패, KCC는 공동 3위, 네 팀이 이제 공동 3위에 올라 있습니다. 표명일 정재근에게, 정재근 끌고 들어갑니다. 왼손 block shot.
걸렸어요.
그러나 백인선 선수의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자, 오리온스 입장에서는 좀 아까운 수비였고 KCC 입장에서는 아주 반칙이 잘 나왔어요.
네. 네. 자, 정재근이 파고드는 순간 백인선의 반칙. 백인선 선수는 신인 선수인데요.
네.
출장 시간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네, 평균 득점 6.4점으로서 아주 좋은 활약을 하고 있는데 신장이 1m 94cm죠.
네. 네, 정재근 선수가 이제 자유투 두 개를 얻어놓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 정재근 선수는 36살의 노장 선수입니다.
하하, 벌써 36살이나 됐어요.
그렇습니다. 자유투 1구 성공. 5.3점의 평균 득점. 지난 2003-2004 프로농구 챔피언 결정전에서 아주 좋은 활약을 펼쳤던 정재근 선수인데요. 자, 신선우 감독 현재 연패를 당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신중한 모습입니다. 자, 김승현. 자, 2대1 플레이 김승현의 슛 짧았습니다.
자, 또 커튼 플레이죠? 아, 안 들어갔어요.
자, 그러나 다시 볼을 따르는 김승현. 그러나 김승현이 바깥쪽에서 들어오면서 볼을 잡았습니다.
Violation이죠. 네, 지금 안 들어갔지만은 볼을 투입하고 뛰는 커튼 플레이 더 성공을 했어요.
네.
이상민 선수의 이제 몸이 완전하지가 않은 듯해요. 이상민 선수 2쿼터에 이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표명일 선수가 역시 계속해서 나와 있습니다. 추승균 골 밑에 스템핀에게. 자, 공격자 반칙입니다.
아, 공격자 반칙이 나왔네요.
공격자 반칙.
지금은 패스를 하고 내려오면서 밀었기 때문에 공격자 반칙으로 지적을 받았습니다.
네.
네, 아까운 기회를 놓쳤네요. 네, 지금 스테핀 선수가 수비를 떨어뜨리고 빈자리를 잘 찾고 있어요. 지금도 완전 찬스였는데 정말 아깝게 공격자 반칙이 나왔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한 점 뒤져 있습니다. 이상민 선수는 지금 발 뒤꿈치 부상이 있기 때문에요. 최근에 한 10분 정도씩 뛰고 있는데요. 자, 슛 성공입니다. 다시 역전. 오늘 1, 2쿼터 한 점 차 승부가 지금 1, 2쿼터에서 계속 펼쳐지고 있습니다. KCC와 오리온스가 최근 3년 동안 라이벌 관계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 김승현의 스틸, 정재근이 파울로 끊습니다.
네, 지금도 더블 팀이 성공을 했는데 첫 패스가 나오는 길목을 김승현 선수가 잘 예측을 했어요.
네.
수비를 잘하려면 이 예측력이 뛰어나야 되는데 김승현 선수는 아주 천부적인 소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승현 역시 올해도 스틸 1위, 어시스트 1위에 현재 올라 있습니다. 존슨.
네, 조순이 또다시 1대1 기회를 맡고 있는데요.
자, 존슨의 중거리 슛 들어갑니다. 2점.
네, 조금 전에는 돌파로서 지금은 또 외곽 슛으로서 득점을 하고 있는 존슨이에요.
네. 자, 작전 시간을 요구하는 전주 KCC입니다. 아무튼 이 전주 KCC가 민랜드와 이상민이 빠져있는 이 2쿼터에서 어느 정도 버텨주느냐가 오늘 또 승패의 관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리온스의 공격이 살아나니까 즉시 지금 작전 시간을 요청을 하는 신선우 감독입니다.
그렇습니다. 전주 KCC 5승 4패로 1라운드 공동 3위로 1라운드를 마쳤습니다. 오늘 2라운드 양팀 첫 경기입니다. 네, 신선우 감독이 지시를 내리고 있는데요. 일단 주전 두 선수가 빠져있는 상황에서 이제 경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요.
네, 좀 어려운 상황이죠.
잡자마자 바로 공격하는 게 아니고 다 이렇게 보고 나머지 움직인 거 보고 그 다음에 공격을 하잖아. 그러니까 자기 사람 다 잡아주라고. 자기 사람 다 잡으라고. 철저하게.
자, 공격 쪽에서
다시 해. 욕심 부리지 말고, 욕심 부리지 말고. 알았지?
이제 지시가 내려졌는데요.
재근아.
네, 욕심 부리지 말고 차근차근하게 공격하라고 하는 뜻이죠.
네, 오늘 추승균 KCC 8득점, 민랜드 6득점, 조성훈 5점, 오리온스는 벌써 존슨이 13점을 올리고 있네요.
네, 득점력이 아주 좋은 선수예요.
네, 김승현이 8점, 그리고 김병철이 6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신선우 감독이 자리를 잡아서 좀 편하게 공격을 해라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자, 힘으로 끌고 들어갑니다. 존슨.
네, 지금 언더슛으로서 아주 성공을 시켰는데요.
네.
이번에는 또 외곽 슛으로서 득점을 하는 존슨입니다.
네. 올해 뭐 가장 좋은 외국인 선수가 아닌가 이러한 생각이 드는 존슨 선수입니다.
네, 2년 전에 뛰었던 마르커스 힉스와 견줄 만한 기량이 뛰어난 선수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존슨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새로운 외국인 선수 존슨과 오늘 이제 지난 시즌에 이제 외국인 선수 MVP가 바로 민랜드, KCC 민랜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 두 선수의 대결. 그러나 지금 이제 민랜드가 파울 3개 초반에 반칙을 많이 범하면서 코트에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조성원. 추승균에게, 추승균의 자, 스탬핀.
네, 바스켓 슛이에요.
자, 바스켓.
네, 지금도 로우 포스트에서 그 가운데 쪽으로 들어오는 그 mid-out 동작이 상당히 좋은 그 스탠빈 선수예요.
네.
네, 지금 추승균 선수 실책을 할 뻔했는데 mid-out을 잘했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김승현의 반칙이에요. 그래서 득점 인정. 그리고 추가 자유투를 얻고 있습니다. 이 스탬핀이 바로 이제 바셋 대신에 가세한 선수인데요.
그렇죠. 현재로 봐서는 그 파워에서는 조금 문점이 있으나 위치 선정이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네. 그렇습니다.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네.
33대 33 동점입니다. 김병철. 자, 외곽에 다시 존슨이 던져봅니다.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아, 네.
리바운드 슛 노골. 자, 백인선 선수 대단한데요.
탄력이 대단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고려대학을 나온 신인 선수인데요.
네.
백인선 선수.
신장이 1m 94cm인데 마치 2m 선수가 넘는 것처럼 탄력이 아주 좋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골 밑에 들어가서 공격 리바운드를 이제 바로 이 장면인데요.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연속을 잡아냈어요.
네, 정재근과 추승균 사이에서 리바운드를, 귀중한 공격 리바운드를 따내는 백인선입니다.
또 잡아냈죠. 네.
자, 백인선. 김승현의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지금 나왔어요?
표명일이 직접 던져봅니다. 역시 길었고 조성원의 리바운드.
네, 이럴 때 서두를 필요가 없죠.
네. 자, 이제 한 번 빠른 공격을 했기 때문에요.
네.
스탬핀.
네, 찬스예요.
조성원. 자, 한 사람 제치고 조성원의 석점 성공입니다.
성공입니다.
그리고 반칙. 자, 넉점 플레이가 될 수 있는 석점슛 성공.
네, 지금도 KCC 작전이 성공을 했는데요.
네.
골 밑에서 그 스크린을 이용을 해서 조성원 선수가 45도로 나와서 찬스를 만드는 데 성공을 했어요.
네. 자, 그리고 또 김승현 선수의 반칙이 선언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속임 동작도 좋았고요.
네.
깨끗하게 들어갑니다. 자, 김승현 선수는 반칙이 아니다 이렇게 항의를 해보는데요.
자, 이 석점 슛은 어쩔 수가 없고요. 이제 그 석점 슛을 던지는 과정에서 김승현 선수의 반칙 그 부분을 항의를 해봤습니다.
그렇죠.
작전 시간을 요구했네요.
지금 오리온스 쪽에서는 다른 선수의 반칙이 아니냐 하는 이런 항의인데요.
네.
심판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살아있어. 괜찮아.
자, 그래서 석점을 KCC가 앞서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속임 동작, 여기서 반칙이냐?
발이 좀, 네.
근데 여기서는 반칙이 선언이 안 됐고요. 자, 여기서 이제 반칙이 선언이 됐습니다.
네, 지금 반칙이죠. 네.
아, 오리온스는 바로 슛 동작 이전에 저기서 이미 반칙이 아니냐 이러한 항의를 해봤습니다.
알았어? 승현이 파울하지 마.
그렇습니다.
처음 중요해. 잘 움직여줘야 돼. 지워. 지워, 줘. 너 여기서 이걸 안 따라가면 안 돼. 볼 갔다가 볼 나가면 다시 들어와야 돼. 왔다 갔다 해줘야 돼. 자, 지금 들어가서, 그리고 지금 들어가서 가만있어 봐. 패턴 하나 불러줘. 어? 패턴 하나 부르는데, 저거에 42에 42. 네, 42. 너가 5번이야. 네가 여기 있으란 말이야. 내 here. 병철이, 너, 승현이, 괜찮아, 가만히 있어. 야, 여기 와서 걸어주란 말이야. 미리 가지 마. 잘리면 그냥 뒤로 들어가. 오펜스 파울 안 나오게.
네, 김진 감독은 이제 약속된 플레이를 지시를 했습니다.
네. 침착하게 공격하라는 뜻에서 지금 패턴 공격 지시를 내렸습니다.
네, 백인선 선수를 5번으로 얘기를 한 걸로 봐서는요, 백인선 선수에게 골밑으로 들어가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센터 공격을 하라고 하는 뜻입니다.
네, 조성원 선수가 석점 성공시켰고 그리고 추가 자유투를 얻고 있습니다. 아, 조금 전에 이제 반칙 개수, 개인별 반칙 개수가 나왔는데 민랜드가 3개, 김승현 선수가 또 개인 반칙이 3개가 됐습니다.
네, 지금 스타 플레이어 선수들이 개인 반칙이 너무 많아요.
네, 대구 오리온스는 지난 1차전에서도 김승현 선수가 이제 5반칙 퇴장 나가면서 결국 역전패 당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파울 관리 양팀 다 이제 오늘 경기에서는 중요한 변수입니다.
자, 그러나 그 오리온스에서는 김승현 선수를 계속 뛰게 지금 하고 있네요.
네. 자, 추가 자유투로 들어가면서 한 번에 넉점을 얻는 전주 KCC. 37대 33 넉점 차입니다. 자, 김승현. 존슨에게 이제 공격 시간 5초 남았습니다. 자, 김승현. 자, 볼을 놓쳤습니다.
자, 또 아래치기 성공이죠?
KCC 공격 표명일 조성원에게. 자, 골 밑에 정재근. 정재근 그대로 슛 들어갑니다.
찬스예요.
정재근 패스 주는 척 하면서 자신이 직접 마무리를 합니다.
자, 이 쿼터에서는 오히려 오리온 선수들이 그 실책이 좀 많아요.
네. 자, 김병철 존슨에게.
자, 너무 시간을 끄네요. 빨리 공격해야죠.
네, 존슨 돌면서 자, 다시 볼을 놓칩니다.
빠뜨렸어요. 네. 볼을 빠뜨리고 말았습니다.
네. 자, 이 KCC가 오름세인데요.
네, 좋은 기회를 맞는 KCC입니다. 네, 주승균 또 찬스요.
현명일. 자, 지금 오리온스 선수들이 좀 수비 위치를 찾지를 못하고 있어요.
네, 너무 쉽게 뚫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현명일. 자, 반대쪽 조성원에게 다시 스탬핀. 자, 골밑 슛 들어갑니다.
반칙이죠.
바스켓. 자, 빈자리를 너무 많이 만들어주는데요.
네, 지금 오리온스가 2-3 지역 방어로 수비를 바꿨는데 골밑 수비가 좀 안 되고 있어요.
네.
이것을 잘 알고 스테핀 선수가 아주 볼을 잘 잡았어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 완전히 비었죠.
자, 지금도 완전히 볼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백인선 선수가 좀 더 빨리 와서 수비를 했어야 되는데 볼이 투입된 후에 왔기 때문에 놓치고 말았어요.
네. 자, 시즌 평균 8.8점. 그러나 오늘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추가 자유투 들어갑니다. 오늘 벌써 8점째예요. 9점 차까지 지금 점수가 벌어져 있습니다. 뒤져 있는 오리온스의 반격입니다. 자, 이제 잭슨이 들어왔는데요. 자, 잭슨의 two-hand 덩크.
아, 위험합니다.
반칙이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다행이에요.
2쿼터 5분 37초 남아있습니다. 반대쪽 조성원. 자, 조성원이 그대로 올라갑니다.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자, 박재일의 터치아웃. 공격권 KCC입니다.
네, 아무튼 경기는 지금 KCC가 유리하게끔 이렇게 이끌고 있어요.
네. 자, 이중수비. 자, 골 밑에 현명일.
네, 나와야죠.
자, 반대쪽 열렸습니다. 정재근의 석점 들어갑니다. 3득점. 자, KCC가 찬스, 기회를 잘 만들어서
네, 만들고 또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착실하게 득점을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석점슛 KCC가 4개, 그리고 오리온스가 4개입니다.
아, 네, 위험하죠?
자, 김승현. 자, 너무 몰려있는데요. 자, 박재일. 이제 공격 시간 5초 남았습니다. 자, 백인선.
자, 공격해야죠.
자, 달려들어 박재일에게 박재일의 슛 덩크. 자, 이번엔 시간에 쫓기면서 그러나 백인선과 박재일의 코믹 플레이가 좋았어요.
네. 손발이 잘 맞았죠?
그렇습니다. 아, 아쉬워하는 추승균 선수인데 시간도 다 됐고요. KCC 입장에서는 좀 아까운 그런 장면입니다.
아깝게 놓쳤다는 뜻이죠. 네, 지금도 또 커팅 플레이를 성공시켰어요.
네. 자, 민랜드가 이제 다시 들어옵니다. 스탬핀 대신에 민랜드 선수가 기용이 됩니다.
네, 스테핀 선수의 그 체력을 지금 안배하기 위해서 민랜드 선수하고 좀 교체를 했습니다.
네. 박재일의 추가 자유투. 45대 37 뒤져있는 오리온스의 박재일 추가 자유투 들어갑니다. 45대 38. 7점 차.
표명일 선수도 이제 식스맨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기량이 많이 좋아지면서 이상민의 공백을 잘 메워주고 있습니다.
네. 뚫고 있습니다. 아주 노련하게 경기를 잘 풀어가고 있어요.
네, 표명일. 자, 우중간에 추승균. 다시 표명일 이어받습니다. 이제 공격 시간 3초 남았습니다. 자, 표명일의 돌파.
아, 잘 뚫었어요.
그러나 너무 강했습니다. 자, 뒤쪽에서 표명일의 반칙.
아, 표명일 선수 아깝죠. 잘 뚫었는데 마지막에 너무 힘이 강했기 때문에 그만 놓치고 말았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볼을 뺏었습니다만은 반칙. 이제 또 오리온스가 추격의 기회를 잡았습니다. 45대 38. 자, 잭슨 슛 성공입니다. 백인선의 슛 성공. 또 따라붙는 오리온스. 조성원. 외곽에 표명일. 한 사람 제치고, 자, 표명일 정재근에게, 정재근의 언더슛. 자, 들어갑니다. 자, 오리온스의 공격. 김승현. 자, 외곽에 백인선, 박재일.
네, 완전 찬스예요.
자, 열렸습니다. 이제 박재일의 석점, 석점. 박재일의 석점. 2점 차로 바짝 따라붙는 오리온스.
역시 3점슛의 위력이 대단합니다.
네.
금방 따라갔어요.
자, 작전 시간을 요구하는 KCC입니다.
그렇죠. 지금 작전 시간도 오리온스의 상승세를 막기 위한 KCC의 작전 시간 요구예요.
네. 아, 금방 2점 차까지 추격하는 아주 단기간에 바짝 따라붙는 오리온스. KCC 쪽에서 작전 시간을 요구했습니다. 역시 양 팀이 다 스피드가 있고 석점슛 공격력을 갖추고 있는 팀들이기 때문에요.
네. 뭐 막상막하예요.
그렇습니다. 오늘 대구체육관 약 3,000명 이상의 관중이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평일인데도요.
네, 수능 시험을 마친 고등학교 3학년
많은 관중.
이쪽 반대 사이드로 백스크린
학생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여기서부터 스위치, 인라인 스위치 잡으란 말이야. 그 다음에 드리블 시작하면 15으로 굴러 들어가란 말이야.
Defense 15!
그러니까 15으로. 알았어?
15!
그 다음에 offense는 four가 four로. 승진이나 성원이하고 둘이서 찬스하고 원타임 패스를 하고 four가 빨리 가서 간 거 찬스 주는 거는 post up 시켜 clear 시켜주고.
Pattern 4. Hey, push it first, pass the ball in the post and clear out.
알았지? 자, 괜찮아. 다시. 다시.
네.
자, 수비에서는 15, 공격은 4을 좀 지시하고 있는 KCC인데요.
네.
KCC 선수들만이 하는 그 팀 offense하고 팀 defense죠.
네.
약속된 공격과 약속된 수비입니다.
네. 2점 슛률은 67%, 55% 전주 KCC가 좋고 석점은 4개, 4개씩 성공시켰습니다. 자유투도 전주 KCC 양팀 다 뭐 100%, 90% 아주 착실하게 자유투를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자, 리바운드는 KCC가 4개를 더 잡아내고 있네요.
네.
그러나 실책이 2개 많은 것이 KCC의 지금 흠이죠.
그렇습니다. 자, 45대 43 2점 차. 자, 잭슨이 지금 공격자 반칙이 나올 뻔했어요.
네, 위험했어요.
그러나 네, 다행히 공격자 반칙이 선언이 되지 않았고요.
완벽하게 지금 이제 몸으로 몸싸움이다 이렇게 심판은 판정을 한 거예요.
그렇죠. 저 까다로운 심판이었으면 이거 공격자 반칙으로 줄 수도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자, 외곽의 추승균 KCC 공격입니다. 자, 표명일 먼 거리에서 들어가지 않았고 잘 나옵니다.
아, 맥인턴, 네, 좋아요.
맥인턴. 오리온스의 공격입니다. 김병철 잭슨에게, 잭슨 힘으로 끌고 들어갑니다. 들어가지 않았고 다시 잭슨의 슛. 자, 다시 자유투 얻습니다. 아, 잭슨이 지금 2m라고 나와 있는데 더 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아, 네, 아주 자유자재로 골밑에서 피벗을 하는데요.
네.
파고 들어가는 힘이나 아주 대단히 좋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그 정확도가 조금 떨어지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나 슛 동작에서 반칙을 얻었기 때문에 자유투 2개를 얻고 있는 잭슨. 평균 18득점, 리바운드 4위, 12.2개입니다. 잭슨의 자유투 1구 짧았습니다. 자, 이상민 선수가 이제 다시 기용이 됐습니다. 이상민 선수는 이제 출장 시간을 점점 늘려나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유투 2개 중에 1개만 성공시켰습니다. 45대 44 한 점 차. 자, 이제 이상민과 김승현의 대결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상민, 김승현이 수비합니다. 자, 외곽에 조성환. 조성환의 돌파 슛 들어갑니다.
아, 네, 조성원 선수의 재치예요.
아, 어려운 어려운 레이업 슛 성공시키는 조성환. 김병철. 오늘 김병철이 묶여 있는데요. 자, 다시 잭슨 또 힘으로 끌고 들어갑니다. 슈팅입니다.
네, 아주 파고드는 능력은 대단히 좋아요.
49대 46. 오리온스는 이제 백업 멤버가 좀 부족한 것이 이제 딱 단점인데요.
네.
백업 멤버만 있다면은 뭐 오리온스가 올해 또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겠는데요.
그렇죠.
자, 들어가는 순간 김병철의 반칙.
네, 오늘 김병철 선수의 그 수비 컨디션은 썩 좋은 것 같지 않아요.
네.
지금 조성원 선수에게 번번이 좀 뚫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나갔는데, 네, 조성원 선수가 재치있게 잘 뚫었죠.
네.
반칙이 나왔습니다.
팀 반칙에 걸려있기 때문에 또 자유투를 줍니다. 아, 김승현 선수를 좀 쉬게 해주는데요.
대신에 6번에 김현중 선수가 들어왔는데, 이 선수가 그 송도고등학교 동국대학교를 나왔어요.
네. 네, 신인 선수죠.
48대 46. 조성원 오늘 11득점, 많은 득점입니다. 리바운드 3개, 자유투 2개 모두 성공시켰습니다. 이제 2쿼터 2분 20초 남았습니다. 김현중 선수가 김승현 선수 대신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다시 잭슨. 자, 그러나 볼 뺏겼습니다. 추승균.
아, 공격자 반칙이에요.
네, 공격자 반칙.
지금은 뭐 추승균 선수가 잘 못했다기보다는 김명철 선수가 재치있게 길목을 잘 막았기 때문에 반칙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자, 추승균 선수 이번에는 자신의 반칙을 인정을 했어요.
인정을 했어요. 네. 자, 또 치고 들어왔죠?
자, 잭슨 돌면서 자, 슛 바스켓.
자, 좋아요.
자, 잭슨 골 밑에서 계속된 득점인데요.
네, 아주 뚝심 좋게 가운데로 치고 들어가서 피봇하는 솜씨가 아주 좋습니다. 일단 치고 들어갔죠?
네.
네, 반대쪽으로 피봇하는 솜씨가 아주 좋습니다.
일단 힘으로 밀고 들어가서 피벗이 좋지가 않다면 이제 슈팅을 못 날릴 텐데요.
네. 그렇죠. 그러나 중심을 잘 잡고 힘으로서 또 피봇을 했기 때문에 득점으로 연결을 시켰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동점 기회. 오늘 11득점. 리바운드 4개 잡고 있는 자, 자유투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계속해서 한 점 차. 49대 48. 이상민. 자, 이상민 끌고 들어갑니다. 자, 뒤쪽에 추승균에게. 추승균 왼손 슛. 더골. 자, 리바운드 잭슨. 잭슨이 직접.
아, 직접 치고 들어가네요.
자, 백인선 외곽에 박재일에게. 자, 골 밑에 잭슨.
네, 볼 들어갔어요.
자, 다시 박재일, 박재일의 슛.
또 커팅 플레이죠?
자, 그러나 잭슨 슛하는 순간 변청훈의 반칙.
네, 오늘 그 오리온스 그 팀 플레이 중에서 칭찬하고 싶은 것은 센터 볼이 있을 때 반대에서 뛰어들어온 커팅 플레이가 4개가 성공이 됐어요.
네. 네.
지금도 네, 박재일 선수에게 패스를 했는데 작전 성공입니다.
네, 그래서 박재일의 슈팅이 너무 강했고요. 그러나 다 잭슨이 다시 또 공격 리바운드를 따냈어요.
잘 잡아냈어요. 네.
잭슨 오늘 리바운드 많이 잡아내고 있습니다. 자유투 1구 성공, 동점입니다. 49대 49 동점. 오늘 12득점 리바운드 6개. 자유투가 좀 부진한 잭슨 들어갑니다. 자, 50대 49. 다시 역전시켜놓고 있는 오리온스입니다. 우중간에 이상민. 자, 이상민 끌고 들어갑니다. 커팅 플레이, 스탬핑. 아, 못 들어갑니다. 자, 잭슨. 김현중.
다시 잭슨 돌아 들어가면서 피벗 플레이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이 쿼터는 잭슨의 동무대예요.
그렇습니다. 흔히들 스핀 무브라고 하는 피벗 플레이가 아주 좋았어요.
네, 석점 역전시켜놓고 있습니다. 자, 2대2 플레이 추승균 슛, 걸렸습니다.
걸렸죠?
다시 잭슨 리바운드. 김현중. 자, 외곽에 박재일의 석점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슛 김병철. 자, 김병철의 리바운드 득점.
네, 멋진 피벗 샷이에요.
아, 멋진 피벗 샷입니다. 54대 49.
타이밍을 아주 절묘하게 맞췄죠.
김병철 선수가 오늘 1, 2쿼터에 좀 부진했는데 그렇습니다.
이 쿼터에서는 지금 첫 득점을 했어요.
자, 이상민의 돌파 다시 너무 강했습니다. 자, 김병철 직접 파고들면서 뱅크슛, 아, 들어갔다 나옵니다. 자, 변청을 긴 패스. 이상민.
자, 조금 진정해야죠.
네.
네, 진정해야 됩니다.
이상민이 반칙을 불어주지 않았다고 해서 지금
심판한테 지금 화를 내고 있는데 참아야 돼요. 그리고 남은 시간이 지금 7초입니다.
네, 백코스도 하지 않았었어요. 자, 조성원 이제 공격 제한 시간 이제 지금 3초 남았습니다. 슛 성공입니다. 2점 슛 성공. 남은 시간 1.3초. 자, 2쿼터 그대로 종료됐습니다. 2쿼터까지 홈팀 대구 오리온스가 전주 KCC 이지스의 54대 51 석점을 앞선 채 마쳤습니다. 역전을 시켜놓았어요.
네, 그건 이 쿼터에 로버트 잭슨 선수가 무려 9점의 득점을 했어요.
네.
좋은 골밑 플레이에 힘입어서 오리온스가 역전시키는 데 성공을 한 2쿼터입니다.
네, 전주 KCC는 좀 아쉬움이 있는 것이 9점 정도까지 앞섰다가 지금 석점, 그러니까 12점 정도를 주고 말았어요.
네, 그걸 지키지 못했어요.
네. 자, 전주 KCC와 대구 오리온스의 경기 잠시 후에 3, 4쿼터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대구체육관입니다.